나오시죠. 여기도 맨발 많이 하신 것 같다.
음.
예.
한 삼 개월 했습니다.
삼 개월, 삼 개월 했으면은 뭐 많이 좋아지셨겠네.
실은 제가 그 허리 아파서 침을 맞았는데, 예, 그래서 침을, 침을 잘못 맞고 이 양발이 약간 찌릿찌릿해갖고 피가 안 통했어요.
허리? 어.
그 했는데 요거 하고 나서 좋아진 게 왼발은 완전 백 퍼센트 났고, 오른발은 쭉 나오다 지금 요, 요 밑에만 찌릿한 게 남았어요.
아, 왼발은
요 밑에만.
어.
어떤 현상이 남았어?
찌릿찌릿하대.
찌릿찌릿한.
찌릿찌릿해갖고 피가 안 통하는 현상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게 났어요, 저는.
어, 어, 어.
그래서 전 왼발은 백 퍼센트 났고, 오른발은 원래 위부터 그, 그, 아, 아, 여기까지 했는데 지금 요 밑에만 남았어요.
어. 아, 밑에만 이제 거의 다 밀려 내려간 거네.
한 구십 퍼센트 난 거죠.
구십 퍼센트는 이제 나아지셨고.
예, 그, 그러니까 이제 악착같이 하게 됩니다.
어, 얼굴도 막 엄청 좋으신데, 성함이 김종, 아, 김종인님.
예. 네, 김종인이라고 합니다. 인. 네, 제일 욕먹는 노인이랑 똑같습니다.
제 <laughs> 연세는
<laughs> 칠십오 세입니다.
음, 오.
모자 좀 한번 벗어보세요.
어.
머리는 약간 저, <laughs> 근데 이제 아마 뭐 새로 지금 나시고 있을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예.
혹시 전에는 머리가 많이,
아니, 아, 이게 우리 집안 유전이에요.
아, 집안 유전이에요?
예.
어, 근데 뭐 하여튼 맨발 하시면 이제, 어, 머리가 계속 이제 나시게 되고, 머리가 까맣네.
예.
염색하셨어요?
당연하죠. <laughs>
<laughs> 근데 얼굴이 막 너무 깨끗하잖아요.
아, 그러네.
이렇게 건강하시고 또 그러니까 결국은 저기 척추관 협착증
아니, 아니, 삐끗해서 아팠는데, 그 침을 놓다가 어떻게 이렇게 찌릿하더니만 이게 마비가 오더라고요.
삐끗해서 아프셨는데,
그,
어마.
아,
그래가지고 그 병원에 갔더니 모르겠다고 그래요. 다들 의사들이.
예, 예, 예.
어떤 병원에서는 늙어서 그렇대.
아이, <laughs>
그, 그래서, 그래서 하다가 이거 맨발을 맞고 하니까 이 왼발은 완전 백 퍼센트 났고, 오른발도 위, 위부터 내려가서 지금 요거, 요 밑에만 남은 거예요.
아,
어.
음, 지금 오 개월 되셨다고요?
네, 한 삼 개월, 한 오 개월 됐죠. 근데 자주는 안, 안 했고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밖에 안 했는데 그래요.
자, 일주분에 <laughs> 두세 번 해도 이제 이런 그 결국은 혈액이 맑아지면서 그런 신경계통의 작동을 다 해서 정상적인 자리를 지금 잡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서 좋아서 그냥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일주일에 두세 번 가지고는 좀 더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뭐, 그것도 효과를 보니까요. 시간 남으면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저기 저, 어, 지금 이제 머리 쪽에 이게 이제 유전이라고 그냥 저, 그러려니 생각하지 마시고, 어, 얼마 전에 우리 저 대모산에 저기 한 분이, 어, 올라오시는데 머리가 너무 이렇게 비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사진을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사진을 찍었어.
음.
찍고서는 이제 전화번호 해가지고 사진을 본인한테 보내드리고, 그리고 한 삼 개월쯤 있다가 다시 만났어요.
어.
그동안 맨발 많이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때는 작년 가을이어서 이제 맨발 많이 하셨어.
그런데 머리가 까만 거예요. 확 나신 거예요.
아.
그래서 사진을 또 찍었어요. 그 보내드렸더니 진짜 이게 많이 좋아졌죠.
우와.
근데 겨울이 되고 난 다음에 추우니까 이분이 안 하신 거예요. 그 겨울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만났는데 옛날하고 똑같이 또 바뀐 거예요. 또 후원해져 버렸어.
아. 어머머머 어머.
다시 또 거-, 지금 열심히 걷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이 일주일에 두세 번 가지고는 좀 부족하시고, 그래도 어찌됐든 뭐 혈액이 맑아졌으니까 이런 좋은 현상이 생겼고, 근데 하루에 어, 규칙적으로 하루에 세 끼 밥 먹듯이 뭐 세 끼는 아니시더라도 어, 하여튼 하루에 한두 시간씩 또 가능하면 두 번, 세 번씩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유전적인 요인이라고 그냥 치부했던 그 머리도 다시 나실 거다.
예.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얼굴이 건강하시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아마 그 혈관 나이나 이런 거는 뭐 삼십 대, 사십 대로 아마 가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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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